안녕하세요.
오셨어?
보이세요. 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. 안녕, 안녕, 안녕. 날 떠난 그녀가 보내달라 하네요.
우와. 들어오셨어.
안녕, 안녕, 안녕.
안녕, 안녕.
날, 아닌데?
나 몰라.
밤하늘 별들아 그녀 가는 길 비춰.
아, 조용히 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바퀴야, 씨. 씨.
아, 안녕하세요.
나 창피해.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지금 아마 어, 지금 들어와 계신 여러분 안 끊겨요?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?
눈물 나.
안 끊기나? 끊기나 안 끊기나? 끊기나 안 끊기나? 깨르투스쿠스투스마스.
뭐라는 거야?
잘 돌림? 잘 돌림. 안 끊김. 음, 들림 안 돌림.
왜? 아, 눈물 나.
눈물 나.
나도 눈물 뭐야?
뭐야?
찌찌뽕. 눈물뽕.
콧구멍이 크다고?
왜 콧구멍 같다 그래? 우리 아빠 닮았거든요.
안 끊겨요? 아, 오케이 바리. 아, 여러분들, 아, 그, 저 잠깐, 저 이제 좀 있으면 방송 켜야 되는데, 그 지각 공지하려고 잠깐 켰습니다. 어, 지금, 음, 동생이 너 마스크 없냐?
배고파요. 나 이거 있어.
아, 그래.
이상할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괜찮아?
너는 하관 가리면 그래도 볼만해.
괜찮아?
어, 하관이 문제야. 여기서 코 아래로 싹 허물고 다시 줘야 돼.
하염.
<laughs>
<laughs>
아니야, 해가 떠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뭐, 저 빛 앞이어가지고. 야, 너 춥겠다, 근데.
나 추워. 나 배고파!
아니, 먹는 거 다 먹어놓고 왜 계속 배고프대.
안 배고파.
음. 아, 조금만 여러분들, 그 오늘 어제 공지했던 대로 동생이랑 그 뭐야, 광고 촬영?
어.
광고 촬영까지는 아니고 우리끼리 촬영하는 건데, 그 장소 섭외해가지고 거기서 약간 우리끼리 그냥 잠깐 찍고 왔거든요. 그게 좀 생각보다 delay 돼가지고, 예, 오늘 우리 항정살 좀 맛있는 거 사주고.
배고파.
야, 너 여기 탈모 있는 거 같은데? 야, 일로 와 봐봐.
아니야. 어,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나 왜 이래? 너 어떻게?
어. 있어가지고 여기 뭐야, 밥 좀 먹이고 조금 원래 시간보다 한 1시간 정도만 조금 늦게 오겠습니다. 괜찮을까요, 선생님들?
배고파요.
어, 예, 밥만 좀 먹이고, 어, 한, 한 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제가, 어, 늦, 어, 늦는 거를 좀 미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, 이게 촬영 빨리 끝나자마자 지금 바로 원래 밥을 먹기로 했었는데 좀 늦게 끝나가지고, 예, 얘만 좀 빨리 밥만 먹이고, 제가 그, 저기 뭐야, 그, 예, 점심, 저 뭐야, 한 1시간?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조금, 조금만 늦게 오겠습니다. 예. 그거, 요거 지금 끝나, 요거 방송 끝나고 나서 바로 카페에다가도 공지할 테니까, 예. 안 된다고? 사랑해, 보고 싶다고?
아, 저 배고파 죽어요, 그러다. 아사, 아사.
음, 그러다, 그러다 님도 얘한테 죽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
조심해야 돼. <laughs> 이거 봐. 와, 족발 삼 인분. 앞발.
어, 진짜 밀렸어. 아!
아, 너 한약재 안 쓰냐?
꺼져.
음.
오늘 오빠가 광고에 도와줬다고.
아, 오늘 사실 십이월 이십이일 맞나?
맞아, 제 생일이었어요.
십이월 이십일이 동생 생일이었어가지고 카테고리 골, 롤이라고? 아, 몰라.
이거
어. 이십일이 동생 생일이었어가지고 그 저기 뭐야, 제가 동생 생일 선물로 네가 보여줘.
바로 바로 제가 바로 뭐냐면요. 짜라짜란 짠.
야, 어머, 오빠 핸드폰 어디 갔니? 아, 여기 있구나.
짜라짜라짜란.
예, 동생 오늘 그 가-, 광고도 도와주고 그 뭐야 생일 겸사겸사 해가지고, 예, 아이패드 십삼 인치 산다고 하는 거 안 된다고 하고 십일 인치로.
짜라짜라 짜라. <laughs>
<laughs> 아, 케이스는 지가 샀어요, 심지어.
어, 케이스 제가 샀어요.
어, 케이스는 지가 사고 십삼 인치로 산다고 하는 거 제가 십일 인치로, 어, 이 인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커요.
<laughs> 예쁘죠? 케이스 예쁘죠? 그걸 안 사주네.
대신에 cellular 되는 걸로.
아, 아, 어, 그치, 그치, 그치.
cellular 되는 걸로 사줬기 때문에, 어,
밖에서는 쓸 수 있어요. 게이덕 충성을 다하겠습니다, 롱.
그래, 열심히 해.
그럼요.
음, 빨리빨리 오빠가 시키는 것만 해야지. 너 그거 자꾸 저기 하더라.
아, 무슨 소리예요.
어?
그러니까 그냥 그거 더 큰 걸로 사주지.
그, 너, 너 내가 그거 말했잖아.
셀룰라이트 나가, 이씨. <laughs> 셀룰라이트 나가.
<laughs>
<laughs> 이씨. 이런, 이씨. <laughs> 아, 닉네임 뭐야.
아, 근데 얘가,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, 그 원래 그 뚱뚱한 친구들 특징이 그 배에 셀룰라이트 터져가지고 그 튼살 자국 있잖아.
닉네임 뭐야. 응. 나 안 그래. 난 탄탄해요, 탄탄.
근데 이 친구는 약 이십 년에 걸쳐서 살이 쪘기 때문에 셀룰라이트가 터져 있진 않아요.
잘, 나 그런 게 없어.
솔직히 말해서.
<laughs> 차근차근 쪘어요.
어. 차근차근 쪄서.
네.
이게 구, 이게 엄청 비싼 거예요. 이 뱃살이.
아유, 드린 공이 얼만데?
어, 드림이 엄청, 엄청 저기 드림 뱃살이어가지고.
응, 다행이래. 또 감사합니다. <laughs>
음. 나름 그리고 쌍꺼풀도 남들은 두 개 있는, 하나에서 두 개 있는데 얘는 여덟 개 있어, 눈깔.
이 오늘 몇 개야?
어? 너 오늘? 한 네 개 있다, 지금은. 어. 와! 야, 이거 봐. 눈 겹겹이 겹친 거 봐. 찌다, 찌다. 너 쌍꺼풀에도 살찐 거 아니냐?
맞을지만 골라서 하죠? <laughs> 오버하지 마. 오버하지 마. 아, 오버하지 마.
아, 죽을 뻔했다.
오늘.
아무튼, 심쿵 오진다고?
<laughs>
그래서 오늘 동생 생일 겸사 아니면 또 광고 촬영 도와줘가지고, 예, 오늘 동생 생일 선물도 좀 사주고, 예, 좀 써보자.
맞아요.
응?
이거 Face 아이디인데?
어?
Face 아이디인데? 오빠 하면 열리는 거 아니야?
어, 닮아가지고?
<laughs> 아, 내가 그렇게 생겼냐, 이씨.
<laughs>
내가 언제 그렇게 생겼어?
안 되나?
오버하지 마.
음. 아. 화장한 오킹이라는데? 야, 너 근데 왜 탈모 있어, 진짜로?
탈모 아니야.
어머나, 야, 우리 할머니 탈모 있으시잖아.
어?
그건 이제 늙어서 있으신 거긴 한데. 야, 너, 야, 이거 뭐야? <gasps>
어떡해. 족발 먹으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?
족발 먹고 싶다고?
<laughs>
음. <laughs>
족발.
음. 너 때문에 돼지들이 그 직립보행을 택했다.
어. 족발 들 맞, 들 맞았어.
아이씨. 아. 이사심쿵.
<laughs>
아, 순간 큰 소리 났네.
응.
소고기를 사줘야 된다고요? 아니, 내가 맛있는 거 사주고 싶은데 이거 사줬잖아, 솔직히.
그니까. 어, 맞아.
인정?
인정.
어.
인정. 인정. 인정.
어, 배터리 없다니.
어?
아, 이거 좀 아까 사서 그래.
아.
어, 좀 아까 사가지고.
까비.
야, 너 그거 아니야? 이거 네가 쓰고 이거 박스 중고나라에다 팔아다 십몇만 원 한다?
뭐? 어. 어.
박스만.
박스만 왜 사?
어. 그 원래 박스가 있고 없고 차이가 중고 팔 때 가격 차이가 몇십만 원 차이나.
어. 오케이, 오케이.
그래가지고 박스를 미리 박스만 사가지고 자기 자기 박스인 척하고서 파는 거야, 중고나라.
어. 뭐야, 그런 게 어딨어.
어, 내 친구가 그거 하다 걸렸어.
아, 그래? <laughs> 누구, 여진 오빠 아니야, 여진 오빠?
<laughs> 진짜 박스만 파는 사람도 있어. 어.
추워.
이, 음.
이.
네, 아무튼, 음. 그, 뭐야. 아무튼 간에 그, 동생이랑 밥 좀 먹고, 이따 여덟 시에는 바로, 지금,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가지고 바로 못 끼고, 어, 동생이랑 밥 먹이고, 얘 좀, 얘 좀 밥 좀, 밥 좀 먹이고, 어, 한 삼십 분에 한 한 시간 넉넉 잡아서 아홉 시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먹는 거 삼십 분 먹어, 삼십 분. 한 시간, 한 시간, 한 시간.
예. 이거 지각공지 좀, 예, 좀 영, 동생, 동생이랑 영상으로 좀 남기려고, 예, 여동생 브이에스 족발?
가주세요. 족발. 족발.
뭔 소리야?
나냐고 족발이냐고?
음, 아무튼. 예, 밥 맛있게 먹고 빨리 오겠습니다. 어, 오늘, 오늘은 배그 사놨어요. 아까 다 해놔가지고, 음, 오늘 배그 할 겁니다. 이따가. 예. 음.
안녕.
두 명에서 사 인분 먹을 거냐고요?
육 인분인디요?
어, 육 인분 먹어야지. 하남돼지집이나 그런 데 가지 뭐. 먹고 싶은 데로 가자.
<laughs>
예. 오늘따라 점이 많아 보인다. 요즘 얼굴에 개나 뭐. 아씨, 진짜 짜증나. 아, 음.
어휴, 뭐 묻었다. 못생김.
야, 너 살 존나 묻었는데? 아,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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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
<laughs> 조심.
알았어. 아.
맞을 짓만 골라서 해.
어, 뭐야, 우리 알아본 것 같은데?
어?
아, 안녕하세요.
뭐야? 둘 중에 누가 알아본 거예요?
알아보신 거야?
아, 저요?
<laughs>
아, 그래요? 일로, 아, 잠깐 일로 와보세요. 두 분, 연인, 연인분이세요?
방송 중인데.
아니요? 어, 저 남자친구가 오빠 진짜 좋아해요.
아, 둘이 연인은 아니시고? 네. 남자친구는 있고?
아.
그게 뭐야?
<laughs>
아니, 군대 갔다 와가지고.
아, 아, 사진 찍어도 돼요.
찍어도 돼요?
잠깐 일로 와봐.
오, 제가 찍어드릴까요?
일로 와봐. 이거 나 여기 한번 냄새 한번 맡아주시면 안 돼요? 어때요? 괜찮죠?
응.
와, 나 너무 신기해.
<laughs> 뭐야? <laughs> 총 맞은 줄? 어. 아, 아, 일단 사진 한번 찍으시죠.
네.
네. 그 군인, 군인분은 저 모르세요? 어, 저 나름 군통령인데?
아, 사실 그런 말 하지 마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.
오빠,
아, 여기서 이렇게 찍어요?
남자친구
네.
남자친구가 팬이시래요.
엄청 좋아하셔가지고.
아, 그래요? 어. 하나, 뭐라고요?
군통령인데 군대, 군인분이 못 알아보셨어요. 아직 더, 더 커야 돼.
덕담? 뭔데요, 군인이요? 아, 아, 남자친구 안녕하세요.
남친 아니에요, 남친 아니에요.
실례지만 사진 한 번만 빨리 보내주고 저는 방 떠있겠습니다.
지금 영, 영상, 영상 통화하고 있어요, 남자친구분한테. 님들 하이염!
근데 이거 영상 아니잖아, 지금. 아, 그래.
하이염!
뭐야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응.
어떻게 오빠 알아보지?
야, 오빠.
어. 그거 알아요? 나 오빠랑 한 다섯 번 나가봤는데 지금까지 한 번, 오늘까지 두 번 알아본 거?
야, 오빠가 생각보다,
어. 어. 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리고 밖에서 알아보라고 티를 내고 다녀, 또.
생각보다는, 아니, 그건 너가 티내잖아, 솔직히.
<laughs> 맞아, 맞아.
혹시 오킹 아세요?
이거 아세요? 육십오만 유튜버. <laughs> 육이야?
육십육이야.
오, 그 사이에?
탈모퀸.
아니에요.
야, 근데 너 진짜.
아닌데? 아니야, 가르마를 잘못 타서 그래.
아무튼. 아, 여러분들, 아무튼 밥 좀 빨리 먹고 오겠습니다. 지금 너무 얼어 뒤질 것 같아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너무 추워요.
너무 얼어 죽겠어요. <laughs> 오들오들, 옥들, 옥들. 예. 음. 음. 아, 여러분들, 아, 갔다 오겠습니다. 갔다 오겠습니다. 예. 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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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나, 너 뛰어, 나, 야, 나 너 뛰어다니지 말랬지.
어, 왜?
어?
지진 일어났어?
아니, 진짜. <laughs> 아니, 너 그 뭐야.
<laughs> 뭐?
너 뛰어다니면 어디 저기 파출소에 신고하면 엽총 맞는다니까. <laughs> 조심하라고. 응. 아무튼 여러분들. <laughs> 여러분들 밥 빨리 먹고 오겠습니다. 밥 빨리 먹고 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밥 먹고 올게요. 아이, 좋아. 응.